はい、皆さんこんにちは。람제이센세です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람제이센세입니다. 오늘은 일본어 동사 かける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어 동사 かける는 기본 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옷걸이에 옷을 걸거나 벽에 액자를 걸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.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제부터 다른 뜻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잠깐 쉬었다 가야겠다. 어우, 춥다.
腰をかける、걸터 앉다. ソースをかける、 소스를 뿌리다. ソースをかける、 소스를 뿌리다.